오 주여, 나를 받아 온전히 당신의 것으로 삼으소서. 나는 나의 모든 계획을 당신의 발 앞에 내려놓나이다. 오늘 나를 당신의 일에 써주시옵소서. 나와 함께 하여 주시고 내 모든 일이 주님 안에서 성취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두가 간절하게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구하오니 모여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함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그 음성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오늘 시편 이십팔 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말하는 화평을 조심하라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그들이 하는 일과 그들의 행위가 악한 대로 갚으시며 그들의 손이 지은 대로 그들에게 악을 갚아 그 마땅히 받을 것으로 그들에게 갚으소서. 아멘. 여러분, 저희는 응답받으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저희가 사람을 만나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했는데 인사를 받은 그 상대가 응답하지 않았을 때, 혹은 내가 처해 있는 그 곳에서 몹시 힘들다는 걸 표시를 했는데 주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 우리는 그럴 때 내가 혼자라는 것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낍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느 날 학교를 갔는데 친구들이 저에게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용기를 내어서 인사도 하고 또 원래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에게 말도 걸어봤지만 친구들이 대자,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난도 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오전을 보내고 나니까 나의 말에 응답을 해주지 않는 곳에서 오전을 보내고 나니까 그 어린아이의 마음에도 화평을 갈급하는 마음이 생겼나 봅니다. 근데 그런 상황이 있다 보면 그것이 악이 들어있는 화평인지 아니면 나를 정말 살려주는 화평인지 구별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런 화평이나 갈급한, 갈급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질이 좋지 않던 한 친구가 오전 내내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아무런 말도 듣지 못했던 저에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얼마나 제 마음이 기뻤던지요. 말을 걸어준 그 자체가 저에게는 화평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정말 이제 오후 시간 내내 저를 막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학교가 끝날 때쯤에 저에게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야, 우리 재밌는 거 해볼래? 저는 오랜만에 저에게 찾아온 그 화평, 오전 내내 제가 인사를 해도 혹은 말을 걸어도 응답이 없던 그곳에서 그 친구가 나에게 유일하게 말을 걸어주었기 때문에, 화평을 말했기 때문에 저는 그 화평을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 불안했지만 그 친구의 제안, 재밌는 일이라는 그 일을 하게 된 것이죠. 결국 그 친구가 말하는 화평에 속아서 학교 앞 문구점에서 새, 새콤달콤이라는 그 젤리를 하나 훔치는 역사를 제 삶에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어린 아이, 나이인 저에게는 정말 쉽지 않은 순간들이었습니다. 갑자기 나를 외면하는 친구들, 그래서 찾아온 외로움, 그리고 나에게 말을 걸어온 화평, 그 화평을 놓치고 싶지 않은 것이죠. 그것을 놓치지 않기 위해 악한 일까지 할 수밖에 없었던 그 하루가 여전히 저는 기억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시에 말하는 화평을 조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삼 절입니다. 악인과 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나를 끌어내지 마옵소서. 그들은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들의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과의 화평을 먼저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을 먼저 찾은 것이죠. 하나님과의 화평이 없다면 세상이 말하는 화평에, 악인들이 말하는 화평에 마음이 흔들릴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을 간직하기 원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나의 반석이여 내게 귀를 막지 마소서. 주께서 내게 잠잠하시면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지성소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주님께서 잠잠하시면, 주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을 듣지 못하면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다라고 고백합니다. 마음에 악독이 가득한 악인들이 말하는 화평의 소가 넘어갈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계속 부르짖는 것입니다. 사단이 하와에게 화평을 말했던 것처럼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 화평을 말할 것입니다. 아마 저와 여러분이 살아내야 할 오늘도 그 화평을 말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화평을 먼저 붙들 필요가 있는 것이죠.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세상이 너희에게 주는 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루를 시작하기 전 여전히 우리의 마음에는 근심과 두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 무릎을 꿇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잠잠하신다면 우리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은 오늘 이 시간도 잠잠히 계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힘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평안을 우리가 꼭 붙들고 하루를 충만한 은혜로 채우게 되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참된 평안이 필요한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잘 나누어 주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개인 기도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